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인터뷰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금광교회에서 2월에 특별 새벽 부흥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정명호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이곳 혜성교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특별 새벽 부흥회에 대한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대가 더 높아지고 더욱 말씀을 사모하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목사님이 잘 들으시고 또 편하게 부담 없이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편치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혹시 준비가 되셨을까요? <laughs> 네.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특별 새벽 부흥의 주제에 관련한 질문인데요. 2022년도 주제는 넉넉히 이기리라입니다. 혹시 목사님 이 주제를 들으시면서 떠오르는 말씀이나 내용이 있으셨을까요?
넉넉히 이길이란 말씀이 일단 로마서에 나서 나오는 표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이김의 길이 원천적으로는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을 통한 이김인데, 삶의 현실 속에 들어왔을 때는 우리가 지켜야 될 어떤 또는 가져야 될 태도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해서 두 번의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또 두 번의 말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목사님이 전해주실 혹시 금광교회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을 특별한 내용이 있을까요?
저희 교회에서 요즘 가장 이제 큰 이슈가 되는 건 저희들이 이제 경신중고등학교의 언더우드 기념관이라는 건물을 지어서 다 기부를 하고 오히려 우리가 이제 빌려 쓰는 프로젝트가 이제 완성이 되어서 인터뷰하는 날짜로 따졌을 때 내일 이제, 아, 오늘이군요. 오늘 이제 기증식이 있습니다. 저희들 교회 형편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건축이었고 또 그 금액을 우리 것이 아니라 남의 건물을 지어서 기부하는 일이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었는데 성도들이 뜻을 모으고 기도해서 이런 일이 성취되었다라는 점에서 또 다른 측면에서의 어떤 현실적인 삶의 이김 또는 믿음의 어떤 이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목사님 들으면서 저도 여기 새로 건축한 건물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혹시 이건 추가적인 질문이지만 이곳 세 곳을 건축하시면서 특별히 신경 쓰신 부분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저희가 학교 운동장을 주차장으로 빌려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가 그 차범근 선수나 박항서, 유상철 이런 분이 나온 중고등학교에 다 축구부가 있는 학교라서 인조잔디를 설치하겠다는 학교 뜻을 듣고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주차장을 쓸 수 없게 되었다. 준비를 해라. 대책을 세워라. 거기에 따른 준비를 하다가 이제 학교와 협의를 해서 이제 저희들이 주차장과 함께 건물을 짓고, 학교는 이제 인조잔디 구장도 설치하지만 이런 건물도 얻게 된 과정이 있죠.
정말 나름의 에피소드들과 또 이제 특별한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특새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나 그런 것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저희 교회도 그렇지만 <clears throat> 요즘 특별히 보면 이제 집회 참석에 대한 기대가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사실은 일상적인 종교 활동의 반복, 주일날만 해도 바쁜데 한 번 더 가야 된다 또는 더 많은 기간을 참석해야 된다는 것이 사람들한테는 좀 소모적인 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표현을 쓰죠. 하나님께서 일을 안 하시고 똑같은 삶에 지속되고 오히려 내 시간만 빼앗기는 집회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셔서 일하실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다 또는 기대함을 가지고 나아간다 라는 차원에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번 집회에 특별한 소망을 가지고 좀 참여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떤 형태로든지 일하시지 않을까, 그 기대를 가진 집회 참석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더 큰 기대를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금광교회에서 목사님께 기대하는 것도 있지만 혹시 목사님께서 금광교회에 기대하시거나 바라시는 것이 혹시 있으실까요?
강사로 가면서 기대하는 건 없고요. 말씀 들으실 때 호응 잘해 주시고 기도 많이 준비하시고 오시고 저도 기도 많이 준비하고 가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기회, 그 판을 벌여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함께 보는 그런 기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